무슨 일이야. 오늘의 추천 메뉴는 고등어 정식인데.
그럼 고등어 정식으로 할래. 아니, 이게 아니라 사실 나 결혼하게 됐어.
뭐? 우와, 진짜?
내 이름은 사와다 메이. 업소에서 일하는 23살이다. 중졸로 일하기 시작한 지 벌써 8년인가? 내가 생각하기에도 열심히 일한 것 같아. 내가 중졸로 일하기 시작한 건 큰 이유가 있다. 그건 중학교 2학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있던 일.
엄마, 왜? 방금 막 케이크 샀는데.
메이, 지금 당장 돌아와. 아빠가! 아빠가! 아빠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것이었다. 전날에 비가 내렸고 오늘은 아침부터 눈이 내렸다. 지면이 얼어서 미끄러진 차가 들이박아 즉사. 아빠 외에도 사상자가 나와서 당시에는 매일 뉴스가 되었었다. 다행히 아빠 사망보험도 있고 유가족연금도 있고 저금도 있어. 생활은 걱정하지 말렴.
무슨 소리야? 엄마 병은 어쩌고?
우리 엄마는 심장이 약해서 격하게 움직이면 심박수가 올라가거나 현기증이 나서 움직이지 못하게 된다. 그래서 아빠와 결혼한 후 엄마는 계속 전업주부였다. 내 운동회 때도 계속 앉아서 응원했다. 서서 큰 소리를 낼 수 없을 정도이다. 엄마도 나도 계속 아빠에게 보호받아왔다. 하지만 그 아빠는 이제 없다. 그럼 내가 지켜야지.
나 중학교 졸업하면 일할 거야.
무슨 소리니? 중졸로 고용해주는 곳이 어딨다고 그래. 일은 어떻게든 할 테니까 넌 진학해줘 제발. 엄마가 그렇게 빌어서 고등학교만이라도 졸업하려고 했다. 하지만 중3으로 진급한 직후 엄마의 병이 악화되어 입원하게 되었다.
엄마, 역시 내가 일할게. 지금 엄마가 뭐라고 하든 난 안 들을 거야.
메이, 미안해. 이런 보잘것없는 엄마라.
그래, 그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의지되는 딸한테 맡겨둬. 이렇게 나는 바로 일을 찾기 시작했다. SNS를 보아하니 역시 밤일을 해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고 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신주쿠 2번지로 향했다. 화장은 완벽해. 옷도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어른스럽게 보이는 걸로 했다. 가능하겠지?
어서오세요. 응? 처음 보는 얼굴이네.
저기, 여기서 일하게 해주세요.
응?
여기서 일하게 해주세요.
아니, 아니, 잠깐 기다려.
일하고 싶어요.
넌 하쿠마를 듣고 유바바한테 일을 달라고 찾아온 치히로니? 일하고 싶다고 우겨도 나한텐 안 통해.
그럴 수가. 이걸로 밀어붙이면 가능할 거라 생각했는데.
나 참 어쩔 수 없네. 일단 거기 앉아봐. 얘기라면 들어줄게.
내가 처음 뛰어든 가게에 있던 사람이 엔지 마마였다. 엄청 예쁜 사람이지만 말하는 걸 듣고 바로 남자라는 걸 알았다. 여장 남자인가? 마마는 내 나이를 알아봤는지 오렌지 주스를 내주고 얘기를 들어주었다.
그렇구나. 그래서 밤의 나비가 되려고 한 거구나.
술은 못 마시지만 열심히 일할게요. 그러니까.
어머, 고용해주는 가게는 있겠지만 그런 곳은 대체로 술이나 담배를 강요하고 베개 영업도 시키려고 할지도 몰라.
베개? 같이 자는 건가요?
어머나, 순수해, 순백해. 내 더러움이 눈에 띄어서 타격이 오네. <laughs> 베개 영업이란 건 업계 용어인데, 규정에 조심해서 말하자면 시험 삼아 다이브라고 해야 되나? 아니, 다이빙인가? 뭐, 아무튼 선 넘어 영업 같은 거지.
네? 네?
너 18살이라는 것도 거짓말이지?
어,
너무 티나. <laughs> 보아하니 중학생 정도려나?
지금 중3이에요. 하지만 졸업하면 일할 거예요. 제가 엄마를 지켜줘야 돼요.
원래라면 너도 보호받아야 할 입장이야.
그런 어리광을 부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도 엄마가 입원해서 돈이 팍팍 들어가고 있는 걸. 아빠가 남겨준 돈도 금방 없어질 거야. 엄마까지 세상을 떠나면 어쩌지? 이때 나는 왜인지 바보처럼 울고 말았다. 아빠가 죽었을 때 오열하는 엄마를 필사적으로 위로하느라 나는 울지 않았다는 걸 떠올렸다. 그래서 지금 그만큼 우는 걸까? 그렇다면 너무 늦었어.
이럴 땐 괜한 위로는 필요 없더라. 마음껏 울어.
그리고 마음껏 운 후 엔지씨는 나에게 얼음팩을 주고
눈이 부으면 엄마한테 들킨다.
고마워.
그래서 넌 이름이 뭐니?
사와다. 사와다 메이.
메이구나. 무슨 한자를 쓰니?
싹 아에 사랑 애인데.
어, 사치스러운 이름이네. 지금부터 네 이름은 메루루야.
어라? 한자 하나로 짓는 거 아니야?
유부부가 아니라니까. <laughs> 여기서의 별명이야. 넌 젊고 귀여우니 조금 반짝이는 편이 딱 좋아.
별명이라니. 어?
중학교를 졸업하면 내 가게에 다시 오렴. 잔뜩 부려먹어줄 테니까. 이렇게 마마가 나를 받아주어 나는 중학교 졸업 후 마마의 가게에서 청소나 잡일, 가끔 꾸미고 손님과 잡담을 나누었다. 그리고 18살이 됐을 때 마마의 소개로 업소에 데뷔하게 되었다. 엄마를 지탱하기 위해 빨리 잔뜩 벌고 싶다고 말했던 나를 위해 마마가 계속 가게 사람과 얘기를 해주었다고 한다. 그리고 23살이 될 때까지 업소에서 열심히 일해왔다는 거지. 하지만 그런 나에게도 드디어 밤일을 그만둘 때가 온 거야. 이야, 설마 마마가 백반집으로 전향할 줄이야. 심지어 애도 딸리고 대박이다. 뭐, 반한 남자한테 부탁해서 말이야? 반한 남자라? 아, 그러고 보니 저기 마마. 왜? 오늘의 추천 메뉴는 고등어 정식인데? 그럼 고등어 정식으로 할래. 아니, 이게 아니라 사실 나 결혼하게 됐어. 뭐? 우와, 진짜? 누구야? 검은 옷 입은 남자만큼은 절대 안 돼. 지옥을 볼 테니까. 완전 아니거든. 손님이었던 사람이고 일반인이야. 아니 잠깐, 완전 잘생겼잖아. 뭐야 뭐야, 건방져. 시로야마 순스케라고 해서 25인데 이 사람이 우리 가게에 와서 취해서 쓰러져 버렸거든. 어머나, 귀여워라. 내가 돌봐주고 싶다. 그리고 먹고 싶다. 마마도 참 육식이라니까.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돌봐줬는데 눈을 뜨더니 엄청 사과하더라고. 제대로 사과하고 싶다면서 식사를 권유받았고 그대로 말이지. 뭐야 뭐야, 엄청 평범하고 좋은 연애를 하고 있잖아. 그치? 그게 과거 일이고 프로포즈 받은 게 어제야. 엄청 타이밍 좋잖아. 하지만 아직 부모님한테 인사를 못했어. 마마한테 인사할 때 조심할 점 같은 걸 물어보고 싶어서. 어머, 그건 네 어머님께 들으면 되잖아. 독신인 나보다 훨씬 적임인데? 아니, 나 중졸하고 업소에서 일하잖아. 상대 부모님이 결혼을 엄청 반대해서 취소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이야. 뭐 그렇긴 하지. 엄마는 내가 업소에서 일하는 것만으로도 한때 매일 밤 울 정도로 유리멘탈이니까 상대 부모님이 결혼을 허락하시면 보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좋아. 그럼 가능한 인상 좋게 하는 방법을 생각해보자. 너도 내 딸처럼 귀여워했으니까 결혼 성공했으면 좋겠는걸? 마마, 고마워. 이렇게 마마의 조언을 받아 머리는 차분한 갈색으로 염색하고 화장이나 액세서리도 최소한으로, 옷도 좋은 인상을 주는 하얀 롱 원피스로 무장하기로 했다.
우와, 오늘 메이 분위기 다르다.
오늘 테마는 청순 메르로니까 이상하지 않아?
물론 어떤 모습이어도 메이는 예뻐.
아니, 청순해? 보통 사람 같다? 업소 사람처럼 안 보여?
괜찮아. 게다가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다니까.
슌스케가 너무 태평한 거야. 내가 이렇게까지 긴장하는 이유, 그건 슌스케의 집안 때문이기도 했다. 드라마냐고. 슌스케네 집안은 대대로 이어져 온 자산가여서 대저택에서 살고 있는 부자 일가다. 명가 아들의 약혼자가 되는 거니까 기합이 들어가는 것도 당연하지.
다녀왔어, 엄마 아빠. 어서 오렴 슌스케. 그쪽 분이. 맞아. 오늘 소개하고 싶어서 데려온 사와다 메이야.
사와다 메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이것도 그림으로 그린 듯한 부잣집 아줌마가 나오셨다. 슌스케는 좋은 집안에서 자란 느낌이 있긴 하지만 부자라는 걸 드러내는 타입은 아니라서 예상치 못하게 부모님의 엄청난 부자 느낌에 선빵을 맞은 기분. 진정하자. 손님 중에서도 부자는 잔뜩 있었으니 어떻게든 될 거야. 그리고 식탁으로 안내받아 슌스케의 아버님과도 인사했다. 이쪽도 업소에 자주 오던 부자 티나는 아저씨라서 뿜을 뻔했다. 이 미남 유전자는 진심 어디서 온 거야? 그리고 테이블에는 차가 놓여있을 뿐 식사는 없었다. 아하, 날 환영하지 않다는 걸 바로 알겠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는데 슌스케와의 결혼은 포기해줘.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집안은 이 주변에서 유명한 자산가야. 돈 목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어. 슌스케 애인은 지금까지 모두 흥신소에서 조사해봤는데 너는 지금까지 중에 가장 최악이야. 편모가정, 중졸, 업소 근무라니 최악 3대 요소가 모여있어 현기증이 나는 줄 알았다. 그렇게까지 말할 건 없잖아. 메이가 편모가정인 건 아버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기 때문이고 중졸로 일하기 시작한 건 병으로 쓰러지신 어머님을 돕기 위해서야. 다 훌륭한 이유인데 어떻게 그런 차별적인 발언을 할 수 있는 거야? 이유는 뭐든 상관없어. 아무튼 우리 아들과는 어울리지 않아. 그쵸 당신? 맞아. 자네가 근무하는 가게는 다음에 접대해서 써주도록 하지. 그때 돈 좀 써줄 테니 그거면 됐지?
뭐 반대당하리라는 건 예상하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차별하는 망할 돼지놈들일 줄은 몰라서 열린 입이 닫히지 않았다. 하지만 여기서 반박해봤자 소용없다는 것 정도는 나도 안다. 나는 적어도 상처받았다는 얼굴을 하지 않도록 평온함을 가장했다. 그러자 슌스케는 깊이 한숨을 쉬더니 내 손을 잡았다.
가자 메이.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말하지 않아서 미안해.
슌스케?
우리 부모님은 차별의식이 좀 강해서 말이야. 옛날부터 싫증 났었어. 하지만 내 결혼이라면 축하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어. 미안.
슌스케는 슬픈 표정을 지으며 부모님을 노려봤다. 우리 집은 부모님을 쏙 빼닮은 형이 뒤를 잇기로 정해져 있어. 나는 이 집에 없어도 문제없어. 그러니까 오늘부로 이 집과 연을 끊고 메이네 집에 데릴사위로 들어가겠습니다.
뭐?
뭐? 그런 제멋대로인 짓을 용서할 것 같아? 그래, 무슨 소리냐? 재산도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저는 제가 알아서 벌고 있으니까요. 그럼 두 번 다시 만날 일은 없겠죠. 안녕히 계세요.
잠깐 슌스케, 괜찮은 거야? 아무렇지 않게 저런 선언하고 왔는데.
괜찮아. 사실은 오래전부터 그 가족이 싫었어. 돈이나 지위나 직업으로만 사람을 판단하니까. 나한테도 항상 좋은 대학 가라, 좋은 회사에 들어가라며 압박을 걸었지. 친구랑 제대로 논 기억도 없어.
부모님이 두 분 다 계셔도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구나.
뭐, 우리 집도 특이한 편이라고 생각하지만 어른이 되어도 남에게 마음을 여는 법은 모르겠더라고. 회사 선배들한테도 업소에 억지로 끌려가서 쓰러질 때까지 마시다가 인간 불신에 박차가 걸렸을 때 네가 나를 도와준 거야.
아, 손님, 드디어 일어났네.
어라, 어?
아, 갑자기 일어나면 안 돼. 머리 아프잖아. 두통보다는 구토였구나. 그럼 다 토해버리자. 편해질 거야.
토하고 울고 꼴사나운 모습을 보인 나를 보고도 넌 웃으며 넘어가줬지. 너에 대해 알게 될 때마다 너를 점점 좋아하게 되었어. 메이 말고 다른 사람과 결혼하는 건 상상도 못해. 그러니까 부디 나와 결혼해줘.
나야말로 기꺼이. 그 후로 나는 엄마에게 슌스케를 소개했다. 내가 결혼하면 업소일을 은퇴하고 낮이을 할 거라는 걸 알게 된 엄마는 울며 기뻐해 주셨다. 뭐 계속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지. 참고로 슌스케가 엄마랑 셋이서 사는 걸 승낙해 주어서 결혼 후에는 셋이서 단독주택으로 이사할 예정. 엄마나 동료들에게 결혼 보고를 마치고 드디어 결혼식 당일이 되었을 때 해프닝이 일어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엄마? 슌스케, 찾았다. 자, 같이 돌아가자. 어떻게 여기를 찾아낸 건진 모르겠지만 나는 오늘 메이랑 결혼식을 올릴 거야. 외부자는 돌아가. 불쌍하게도 넌 오늘 결혼식을 올릴 수 없어. 뭐? 웨딩드레스를 엉망으로 만들었으니까. 이래선 식을 올릴 수가 없겠지. <laughs> 우리한테 거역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신난 와중에 미안한데 그거 메이가 입을 드레스가 아니야. 뭐? 거짓말 하지 마. 이 식장에서 오늘 결혼식을 올리는 건 너와 또 다른 부부. 다른 부부 쪽은 일본식이라는 건 이미 조사해뒀어.
무슨 일이야, 슌스케?
메이, 정말 아름다워. 잘 어울려. 뭐야 그 차림은?
어? 왜 어머님이 여기에?
왜 웨딩드레스가 아닌 거야?
그야 제가 고스로리를 좋아하기 때문인데요? 그렇다. 사실 난 고스로리를 아주 좋아한다. 가게 기획으로 고스로리 드레스데이에서 입어본 일이 계기가 되었다. 그 후로는 돈을 아껴서 고스로리를 모았다. 슌스케한테도 몇 번째 데이트에서 커밍아웃을 했는데 귀엽다고 받아들여졌고 결혼식에서 입고 싶다는 내 제안도 기꺼이 받아들여준 것이다.
잠깐 잠깐, 무슨 소란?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나도 전혀 모르겠어.
부끄럽지만 저희 어머니가 메이와의 결혼식을 망치기 위해 드레스를 엉망으로 만든 것 같아요.
뭐? 이게 무슨 말이지?
<laughs> 난 몰라. 내가 한 게 아니야. 무슨 소란이야 이건?
어? 스미레!
엔지! 왜 여기에?
난 이 애 식에 초대받았어.
나도 아가씨의 결혼식에서 얼굴을 비추러. 아니 뭐야 이 드레스는? 이거 아가씨가 오늘을 위해 맞춘 특주품인데?
어? 야마모토 조직의 아가씨?
아버님 말로는 300만 엔 정도 하는 1급품이라고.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 주실까? 죄송합니다. 저 여자가 범인입니다. 굽든 삶든 마음대로 해주세요. 드레스는 렌탈할 수 있는 게 있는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그 차림을 보니 당신 오늘 신랑인 거지? 아가씨의 식은 다행히 아직 시간 있어. 이쪽에서 어떻게든 할 테니까 당신들은 식에 집중해. 이 아줌마는 우리 쪽에서 맡도록 하지. 이거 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산가 시로야마를 모르다니 정말 저속한 놈들이구나! 닥쳐, 빨리 와! 네 놈은 앞으로 지옥 버진로드를 걷게 해주지. 싫어!
이렇게 슌스케의 어머니는 끌려가고 말았다. 무려 오늘 우리 말고 야마모토 조직이라는 큰 야쿠자 집안 아가씨의 결혼식이 있었나 보다. 참고로 슌스케의 어머니를 연행한 사람은 전 야마모토 조직이었던 사람으로 지금은 마마의 백반집에서 일하고 있는 스미레 씨. 나도 몇 번 만난 적이 있다. 그나저나 역시 전 야쿠자의 간부, 박력이 다르다. 우리는 그 후 무사히 식을 올려 나와 슌스케, 엄마 셋이서 평화롭게 살고 있다.
야, 그날은 소란 피워서 미안했어.
아니야, 우리 쪽 망할 아줌마 때문이잖아. 그 후에 그 아줌마 어떻게 됐어?
아, 드레스 변상과 결국 연기된 식장 취소 비용과 민폐비 등등으로 2천만 엔을 청구하게 되었어.
2천만?
시로야마는 우리랑도 연관이 있는 집안이거든. 이번 일은 그 아줌마의 단독 행동이었다고 해. 아줌마는 이혼을 하게 되어 집에서 쫓겨나 지금은 우리 조직 공장에서 아침부터 밤까지 일하며 빚을 갚고 있어. 물론 시로야마한테 민폐로도 징수했지.
그렇구나. 야마모토 조직의 아가씨, 이번에야말로 멋진 식을 올리면 좋겠다.
전보다 좋은 드레스를 만들어 달라고 할 거라면서 의욕적이야.
그보다 메루루, 염원하던 나질은 어때?
완전 최고. 매일 고스로리 옷에 둘러싸여 진짜 대박이야. 직원 할인으로 싸게 살 수도 있고 진짜 행복해. 지금까지 노력하길 잘했어.
나는 결혼 후 염원하던 고스로리 가게의 알바로 근무. 지금까지 업소에서 일하면서 얻은 건 물론 많았지만 앞으로는 언젠가 내 가게를 낸다는 꿈을 위해 두 번째 인생을 열심히 살아보려고 한다. 그때는 마마와 스미레 씨에게 옷을 서프라이즈 선물할 예정이니까 다들 기대해줘.